안녕하세요. 북로그마스 열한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책장주인 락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책 추천을 위해서 오늘의 사연을 한번 들어볼까요? 음, 그쵸. 이렇게 아침에는 어, 출근할 때는 지하철이 꽉 차서 더우시고, 밖에서 나갈 때는 좀 날이 춥고, 좀 날이 춥죠, 그죠? 근데 오늘은 좀 푹하던데, 오늘은 좀 뭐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음. 친구를 만났는데 한 명은 취업을 했고 한 명은 면접에 떨어졌고, 야, 이게 뭔가 이 앞선 경우와 더불어서 이 극과 극의 어떤 그 삶을 요즘 살고 계시군요. 그래서 마치 이 냉탕과 온탕을 번갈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뭔가 추우면서도 때론 덥고, 아, 그런 삶을, 그러면은 그거에 맞춘 어떤 책 추천을 좀 원하실까요? 음, 반전이 있는 책? 이야기가 그렇게 되나요? <laughs> 아니, 이야기가 어, 냉탕과 온탕 그 극심한 대비 때문에 반전이 있는 책을 원하신다. 아무튼 좀, 음, 의식의 흐름이 독특하긴 하지만 그래요. 반전 있는 책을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어떤 추리물이나 이런 것들 많이 안 읽는 편이다 보니까 사실 어떤 재미 위주의 반전이 있는 책들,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맞아요. 먼저 밑밥 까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책 중에서 뭐 좀 반전이 있는 거 추천해 드릴 테니까 바로 시작을 해보죠. 역시나 오늘도 시간이 없습니다. 책장, 자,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책은 이미 읽어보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여러 번 추천드렸던 이언 매큐언의 이 속죄라는 작품입니다. 어톤먼트라고 영화화도 되었었고요. 이 작품 역시 아, 이 초반 한 중반쯤에 반전이 한 번 나오고 마지막에 반전이 또 한 번 나와요. 사실 이 반전 작품을 가지고 반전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스포에 가깝기도 하지만 이 작품 역시도 읽어보시면은 어머어머 하는 마음, 이 말이 딱 나오고, 그리고 읽으시면 참 잘 쓴 작품이에요. 이 이언 매큐언의 속죄는 잘 쓴 작품이라 들어서, 어, 들어서가 아니고 저도 몇 번 읽었고요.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 싶고, 아, 그 다음에 한 권 더 추천해드리면은, 어, 오늘도 추천이 좀 많을 예정이거든요. 어, 요, 요 책. 아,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 베른하르트 슐링크 작품이고요. 일회에서 나오긴 했지만 지금 요건 절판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아마 출판 계약을 해서, 어, 다른 출판사에서 그냥 책 읽어주는 남자로 나와 있을 거예요. 요 책인데, 요 책 역시도 약간, 어, 초반에 야한 느낌 이런 것들이 되게 강렬하게 느껴지는 작품인데 후반부로 읽어갈수록 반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 슬프다라고 싶은, 어, 감정을 마지막에 느끼게 해주는데, 어, 전혀 예상치 못한 반전일 수 있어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앞선 두 작품 다 뭔가 재미를 위한 반전 이런 것까지는 아니긴 한데, 어쨌든 읽어보시면은 마지막에 아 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어, 좀 더, 아, 추리소설이나 좀 더 재미 위주의 반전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요 작품들 있죠. 이 아멜리 노통브의 작품들이 대체적으로 엄청 잘 읽히고요. 그리고 반전이 진짜 있어요. 요 살인자의 건강법도 유명하고 적의 화장법도 유명하고 둘 다 법으로 끝나네요. 아무튼 요 아멜리 노통브 작품이 진짜 잘 읽히고 반전도 기가 막히고 뭔가 속도 핀 순간 다 읽어야 돼. 계속 막 축축축 읽어 나가다 보면은 뭐야 끝났네 하면서 이거였어 대박 이런 느낌들이 좀 있는 작가거든요. 그래서 꼭 이 작품 아니더라도 아멜리 노통브 작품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읽어보시는 것 같은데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작품의 내용을 미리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그냥, 어, 기본적으로 흥미로운, 어, 작품들이기 때문에 아마 재미있게 읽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 국내 작품으로는 뭐 여기 진이진이나 칠 년의 밤 같은 정유정 작가의 글들이 잘 읽히고 반전도 있을 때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추천드리고 싶고, 어, 또 하나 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 뭐였지? 뭐 있었는데, 아, 시간이 없는데, 사 분 삼십 초인데, 잠깐만요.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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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버벅이는 거 오랜만이긴 한데, 이 고래라는 작품 역시도 사실 반전으로, 반전? 예측할 수 없는 스토리라는 면에서는 고래라는 작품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이 작품 역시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중간에 상당히 많이 멈췄죠? 뭐 이런 날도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매일 추천을 이렇게 매끄럽게 하지 못하는 점, 저도 즉흥적으로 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는 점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책 추천은 여기까지.